자신을 올가매어주는 어떤 틀에 갇혀 있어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이번에 기말 끝나고 이제 여름방학 시즌이잖아요. 계획을 세우신 분들도 있고 안 세우신 분들도 아직 계시겠지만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부나 활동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우! 네, 고일, 이 여름방학 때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취약 과목을 찾아 공부하자! 입니다. 모든 과목을 욕심부려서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국어, 그래프, 뭐 수학, 영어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취약한 부분들을 이렇게 채워서 상향 평준화를 맞춰주는 그런 작업들을 여름방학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취약 과목들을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가장 하기 싫은 부분, 그런 공부들을 <laughs> 집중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긴 지문 너무 읽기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후딱 읽고 빨리 문제 풀고 싶어하고, 이럴 때는 그 지문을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서 내 걸로 만들었는지, 이제 그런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기가 가장 하기 싫었고 가장 뒤로 밀어놨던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계획을 세울 때 내가 할 수 있는 역량보다 좀 더 키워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좀 뛰어넘어서 계획해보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입니다. 자신이 어떤 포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런 게 이제 적응이 되면서 오히려 현실적인 계획을 세웠을 때랑 자신이 조금 오버해서 포기해 나가기 시작했을 때에 했던 공부량들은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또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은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자는 거예요. 물론 학기 중에서도 열심히 하겠지만 방학 때는 특히나 더 열심히 하자. 어떻게 보면은 저는 제일 쉬운 게 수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시간을 투자하면은 그대로 성적이 오르니까. 자신의 어떤 위치를 뒤바꿀 수 있는 시간이 저는 여름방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여름방학 때 시중에 판매하는 문제집들 있잖아요. 한 권씩 한 권씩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권을 사놓고 하루에 한 단원씩 이거, 이거, 이거 풀고 이거 풀고 이거 풀고 그렇게 병렬로 이렇게 <laughs> 진행했던 것 같아요. 어떤 유형을 낼 수 있을까, 이 단원에서. 그런 거를 책 한 세 권 정도를 사서 삼 주 안에 좀 끝내려고 노력을 했죠.
고일, 이 학년 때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수시생분들이 자신의 생기부나 자소서를 탄탄하게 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학교 활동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던 활동들을 방학 때 할 수도 있고요. 또 독서나 봉사활동 같은 걸 참여할 수도 있겠죠? 진로 관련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일, 이 학년 때 어, 광고나 미디어 쪽에 관심이 있었어요. 어떤 특정 대학교에서 교수님이 실제로 진행하시는 캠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저는 그거에 참여를 해가지고 그 교수님과 또 그 과를 다니고 계시는 대학생분들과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어떤 프로그램도 많이 참여를 하고 미디어 관련 공부나 프로젝트 같은 거를 팀별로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그런 어떤 활동 하나가 진로를 결정하는데 큰 요인이 될 수도 있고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이제 방학 마지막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를 바로 돌아가서 공부를 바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 주는 워밍업 같은 느낌으로 예습, 복습, 공부를 할 준비를 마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는 분명 공부 계획을 아홉 시부터로 잡아놨는데 눈 뜨니까 아홉 시야. 자신이 속박되어 있다가 갑자기 삼 주 동안 자유로운 몸이 됐잖아요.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돼요. 여러분 계속 그 자신을 올가매어주는 어떤 틀에 갇혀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패턴을 계속 유지하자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의 패턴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평소랑. 나는 이미 늦게 일어나서 열 시 일어나는 그 알람시계에 내 어, 신체 리듬이 맞춰져 있으면은 후유증이 대단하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활 패턴에서 어느 정도 많이 안 벗어나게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고삼 여러분들 여름방학 때 어떤 공부하셔야 하는지 고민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고삼 여름방학은 수능의 막판 뒤집기가 가능한 마지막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덥고 뭐 마음이 불안하더라도 계속 끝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모의고사 열 개가 들어있는 문제집 한 권을 이제 방학 때 끝내야겠다라고 목표를 세워놨으면 방학을 예를 들어 정말 삼십 일이라고 정할게요. 그 모의고사 하나를 삼 일 동안 풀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또 모의고사를 막 쪼개가지고 첫째 날에 국어, 둘째 날에 수학, 셋째 날에 영어 이렇게 푸시지 마시고 첫째 날에 그 수능 시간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쭉 푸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첫째 날에는 그 수능 시간표대로 구, 영, 수, 사 순서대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이제 그렇게 풀어놨던 모의고사를 다시 폅니다. 오답들이 이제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 오답들을 정리하는 작업을 하시면 돼요. 어? 그것만 하면 돼요? 네, 정말 그것만 하면 됩니다. 뭐 생각보다 많을, 많을 거예요. 네, 저는 장담할 수 있는데 이 오답을 정리하는 거에서 그치지 마시고 이것을 계속 보다 보면 이걸 틀리게 된 원인, 원인을 찾으셔야 돼요. 그냥 그렇게 단편적으로 아, 이 문제 정답 삼 번이고 이유 이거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게 아니라 오답을 왜 틀렸는지, 내가 어떤 개념에서 이거 오 개념을 잡고 있어서 이걸 이렇게 헷갈렸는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날에는 맞았는데도 뭔가 응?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맞았지만 그래도 불확실했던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지선다형이기 때문에 이게 확실한 오답이어서 맞췄지만 나머지 네 개의 보기가 불확실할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시는 작업을 삼 일째 되는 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름방학 전까지 과탐 공부를 거의 안 했어요. 과탐 공부는 여름방학이 시작되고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과탐이 가장 큰 효율을 낼 수 있을 때가 유월 이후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물리, 화학 같은 경우에도 저는 암기가 대부분을 이룬다고 생각하거든요. 수학은 솔직히 그 정도 되면은 이과분들이라면은 어느 정도 개념은 다 정립됐고 자신의 유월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서 자신이 어느 정도까지 수능에서 점수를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계산이 딱 서거든요. 그때부터 수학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과탐 공부를 늘리는 거죠, 그 시간에. 그래서 과탐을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단원별로 공부를 하지 않고 모의고사처럼 이렇게 과탐 공부를 했을 때 장점이 뭐냐면 어떤 유형이 약한지 그 즉각적인 피드백이 가능해요. 자기가 이제 모의고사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좀 감이 바로바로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수능에 대한 어떤 시뮬레이션이 계속 된다, 되는 거죠. 자신이 어떤 게 부족한지 그거를 여름방학 때 확실히 깨우치고 가야 남은 삼 개월을 어떻게 보낼지 계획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삼 분들 어떤 활동을 해야 할지 고민이시죠? 정시생 분들은 끝까지 모의고사 수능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시 쓰시는 분들은 준비할 게 되게 많을 거예요. 여름방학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희망하고 있는 여섯 개의 카드를 대략적으로 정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학이 시작한 첫째 주에는 그 여섯 개의 전형이 어떤 특이점이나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전형, 이 학교 이 전형은 뭐 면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 아니면 자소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 이런 부분들을 내가 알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파악이 맞춰지면 이제 내 생기부를 펴놓고 자소서에 어떤 항목이 들어가면 좋을지, 아니면 생기부에 없던 부분은 이런 이러 이런 항목을 넣었으면 좋겠다를 아까의 그 여섯 장의 카드의 특이점과 맞춰가지고 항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활동을 저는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를 잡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째 주가 되면은 나의 메인 자소서를 쓰는 거예요. 아까 정리해놨던 그 항목들과 그 특이점을 바탕으로 둘째 주에는 쓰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관문이죠. 면접이 남아있습니다. 사실 정해진 건 없지만 본인 특성을 조금 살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말하는 거나 뭐 발표나 부담이 없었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하진 않았고요. 일 차 합격이 된 후에 그 전형에 맞춰서 준비를 했던 편이고요. 이제 면접이나 말하는 것에 자신이 없었던 친구들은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말하는 연습을 한다거나 일 대 다 면접 상황을 실제로 마련을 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자소서나 면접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공부예요. 여러분, 그 최저를 못 맞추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활동들을 이렇게 차근차근 완료해 나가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그 밑바탕에는 수능의 감을 잃지 않을 정도의 공부는 꼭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정시가 불안한, 이제 수능 날이 불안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내가 과연 아, 모의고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수능 가서 아, 최저를 채우고 나는 논술로 노려야겠다. 저는 굉장히 비추천합니다. 고삼 수험생 같은 경우는 선택과 집중이 제일 중요하대요. 정시에 집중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논술을 자기가 빡 준비해서 가겠다, 자신이 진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 친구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불안하니까 논술도 좀 건드려 볼까? 이런 친구들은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가기로 한 친구들은 논술은 제가 봤을 때 그냥 수능 끝나고 하죠. 수능 끝나고 논술은 최대 일주일, 솔직히 이 주도 너무 길고 또 수능 잘 나오면은 굳이 뭐 논술 준비 안 하고 편한 마음가짐으로 아, 수능으로 끝내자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여름방학 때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제가 조금만 조언을 해드렸는데
정말 여름방학은 어, 뭔가 해이해지기 쉬운 그런 기간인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다잡으면서 제 영상도 보시면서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 꼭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화이팅 하세요!